아, thank you. 와. <laughs> 진짜 개웃기네.
귀여워.
저희 오늘 해양 스포츠 하는 날입니다. 8시간 동안 바닷가에 있는 날이에요. 나는 물개가 될 거야. 자, 파타야 여기 이제 꼬란섬 들어가는 배 타러 갑니다. 여기 우리 투어는 다 한국 사람들이고요. 저희는 보트 타고 꼬란섬 들어갑니다. 거기 있는 패키지 중에 다 선택한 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는 뭐든 많이 하고 뭐든 많이 먹고
뭐든 하루 종일 해야 되고 뻥을 뽑아야 되고
뭐든 그냥 온 체력이 다 할 때까지 해야 되는 사람.
될 때까지 노는 걸 좋아해요.
그러고 그냥
술 먹고 맨날 뻗어.
술 먹고 그냥 뻗어버리는 거야. 다음날 아침에 졸라 또 골골대요. 그리고 또 해장해.
아니야.
그 다음 사람.
비타민을 한 움큼 먹어.
그리고 영양제 이만큼씩 먹어요, 아침부터. 살아야 돼 하고. <laughs> 진짜 왜 이러는 걸까요, 우리는? 우리는 정말 환장의 짝꿍이야. 그치? 보트 탔습니다, 보트. 사람 엄청 많아요. 저는 일진 자리에 앉았어요, 일진 자리. 아, 시원하다. 패러세일링 하는데 왔습니다.
너무 무서워요. 그냥 막 갑자기 사람을 데리고 가더니 몸을 수색하더니 이걸 존나 채우고.
여긴 패러세일링 공장이에요, 공장. <laughs> 한 명 내리면 바로 교대해서 그냥 바로 날아가고, 저 한 명 내리면 바로 날아가고. <laughs> 예. 와. <laughs> 진짜 개웃기네.
귀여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잡고. 잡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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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우후! <laughs> 야! 속이 졸라 울렁거려요. 아, 힘들다. 무거워서 안 뜬 거 알아?
아, 몰라.
<laughs> 못 봤지?
어떡해? 난 다 올라가느라고.
다시 보트 타고 이동합니다.
신발? 완전 안 넘어가요.
안 고마워요. 아. <laughs> 진짜 개웃기네.
이거 물에 들어가도 돼?
아, 그래. 왜 올라오질 못해.
벗겨줘. 아이고.
아, 벗어, 그러면 그거를. 아, 코에 물 들어가니까 진짜 괜찮네. 미끄럼틀 타러 갑니다. 계란 1, 2, 3, go. <laughs> 김경민 올라가기 성공! <laughs> 잘 올라갈 수 있을까요, 김경민은? 과연? 아, 진짜 갱구루 같다. <laughs> 놀이터에서 노는 갱구루 같아. 응. 가자, 가자. <laughs> 아, 자기야. <laughs> 자, 저희 꼬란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오기 전에 이제 그 sailing 하고 sea walking 하고 그 playground에서 놀고 이쪽 beach로 왔습니다. 여기 beach 물이 엄청 이쁘네. 뭐해? <laughs> 아, 여기 진짜 완전히 여기 오니까 휴양지 온 것 같다. 으쌰. 아, 제트스키 탔습니다. 제트스키. 오. <laughs> 우후. 와우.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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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<laughs> 진짜 잘 놀고 있습니다. 어? 제트스키도 하나 탔어요. 제트스키. <laughs> 아, 찍고 있어.
하고 있어?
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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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오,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 와! 후후! 후후! 와! 와! 와!
여기 봐봐. 일로 와봐. 아무것도 없네.
깊게 파야 뭐가 나오는 거지. 아, 초딩인가? 예?
아니, 신기하잖아.
<laughs>
오빠 이거 오빠도.
이렇게 놀아야 제대로 휴양지에서 노는 겁니다, 여러분. 예? 이 정도는 놀아줘야죠. 안 그렇습니까? 드디어 밥이 나왔어요. 밥 먹어야 돼. 밥 먹자. 술쟁이들이 술이 빠질 수 없죠. 아,
응.
웬일로 이렇게 같이 왔는데?
오늘은 다 정했잖아. 우리 밤에 어디 갈지도. 파인애플 먹는 거.
진짜 달아.
뭔가 우리는 그래도 하루에 한 곳은 먹을 때를 정해놔야지 화가 안 나는 병에 걸린 것 같아.
추가 주문은 쏨땀 나왔습니다. 쏨땀.
하도 맛있다는데 아직 저희는
제대로 된 쏨땀을 아직 못 먹어봤으니까. 우리가 첫날 먹은 그거는 너무 매웠어.
매웠어.
이거 맛있네.
알바하러 왔어.
자, 이제 오후에는 자유 일정이어서 이 옆에 있는 해변을 갈 겁니다. TN 해변이라고. 여기 해변은 진짜 인도인들이 너무 많아서 좀 빡쳐서 좀 조용한 해변으로 가고 싶어요. <laughs> TN 해변이 좀 조용하대요. 스노클링 하기도 좋고. 여기는 인도인지 태국인지 모르겠어서 썽태우 타고 이동할 겁니다.